네, 안녕하세요. 라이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제가 시동에서 99레벨부터 이제 105레벨까지 레벨업을 하면서 메소나 비용을 얼마나 썼는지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총 제가 이제 시동은 99레벨부터 입성을 했고요. 네, 현재는 이제 105레벨 79%로 아마 오늘 레벨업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총 7업 정도 할 동안 비용이 얼마 들었고 그 다음에 얼마나 적자를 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시동 사냥 들어갔을 때 처음 시작 매소가 4200만 메소였습니다. 지금 이제 매소는 3200만 메소로 1000만 메소 정도 줄어 있고요. 그리고 그동안 나오는 이제 재료는 전부 제가 교환을 했습니다. 교환을 했고, 장비 득템 한 걸로는 이제 피환 정업 하나 판매한 게 하나 있고요. 그 외에는 이제 따로 득템은 안 했습니다. 아룬드가 두 번 나오긴 했는데 전부 이제 하옵이어서 상점에 판매를 했고요. 그 후에 나온 거는 뭐 리프엑스나 그다음에 쉴드, 그리스인데 또 전부 상점에 팔아야 될 것 같고요. 이것까지 판다고 하면은 일단은 시작 매소보다 900만 메소 정도 줄어 있는 거고요. 대신 이제 교환으로 제가 주문서를 좀 많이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순수 매소 같은 경우에는 1000만원 정도가 빵꾸 났고요. 1000만원 원래 이상 빵꾸 났는데 제가 피환을 판매를 했기 때문에 1000만원 매소가 빵꾸 났고, 이제 교환으로 얻은 주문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신점 2장, 그리고 귀지 2장, 창공 1장을 이제 드랍으로 먹었고요. 그 다음에 망행 1장을 이제 교환으로 또 먹었습니다. 그래서 총 현재 시세로 계산했을 때 신점 같은 경우에는 800이고 4천만 메소죠. 그다음에 귀지 같은 경우에는 1000만이니까 2천만에서 6천만 메소, 그리고 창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300, 400만원 정도 하니까 두 개 합쳐서 그냥 500만원이라고 계산했을 때 총 이제 매소가 6,500만 메소로 처음 사냥을 시작했을 때보다 2,200만 메소 정도를 벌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운이 되게 좋았던 케이스고요. 교환을 통해서 이제 주문서가 잘 나왔기 때문에 조금 이제 자본을 획득 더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제가 이제 6,500만 메소 정도가 있는 건데 그래서 2200만 메소 정도 시작할 때보다 그 정도를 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냥터에서 적자가 날 때는 나중에 파티 사냥을 할 때 적자폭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크게 없어요, 사실. 원래 파티 사냥 자체가 좀 <clears throat> 적자가 나는 편이기 때문에 최대한 나오는 주문서와 아이템 획득을 통해 적자를 메꾸는 방법밖에 없고요. 적자 사냥이 너무 걱정되시는 분들은 사냥터 이제 사냥 비율을 조금 맞춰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시동에서 한 1,000만원 정도 썼으면 따로 1,000만원을 벌 수 있는 사냥터에서 조금 사냥을 해주시면 그렇게 파티 사냥 비율 50%, 그 다음에 솔플로 돈 벌 수 있는 사냥 비율 50%, 반반씩 사냥을 하시게 되면 어느 정도 빵꾸나는 메소를 좀 회복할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 시동에서 총 7업 정도 하는 동안 저는 이제 2200만 메소 정도를 벌었습니다. 시동 사냥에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재료를 파셔도 되는데 교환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주문서 나오는 확률이 생각보다 낮지 않기 때문에 교환을 통해서 또 한번 대박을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또 운이 나쁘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 제가 이틀에 한 번씩 정도 교환을 했고요. 재료를 모아서 거의 그래도 이틀에 한 번씩 모으면 주문서가 한 장 정도는 나와요. 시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캐릭 기준으로는 신비 포함하면 시간당 한 60만 메소 정도 적자가 나는데, 그래서 1업 하는 동안 한 600만 메소 정도 적자를 봅니다. 그래서 총 2업이면 1200만 메소 정도인데, 2업 하는 동안 재료로 주문서가 나온다던가 아니면 피환이나 아론드가 나와준다면은 충분히 좀 적자 폭을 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추천을 드리면 메소 양이 너무 줄면 한 1000만 메소 정도로 줄어드시면 사냥터를 좀 바꿔주세요. 파티 사냥 말고 솔플로 좀 돈을 벌 수 있는 사냥터로 바꿔야 차후에 또 파티 사냥 할 때 조금 더 물약을 사서 이렇게 사냥을 갈 수 있습니다. 메소를 너무 타이트하게 준비를 하시면 나중에 파티 사냥 실제로 들어갈 때 상당히 불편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동 사냥 정산 한번 해봤고요. 조금 운이 좋은 케이스긴 했는데 또 꾸준히 사냥하시다 보면 물론 이제 순매소로는 적자가 나지만 나오는 아이템과 교환을 통해 어느 정도 적자폭을 메꿀 수 있으니까 시동 사냥하실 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